뇌피셜이 판을 치는 방송 정곰 세상보기의 정곰입니다. 아, 이국종 교수의 이야기가 세상을 떠들썩하게 하고 있죠. 이국종 교수는 외상외과 의사로 생명이 위독한 환자가 있다면 전국 방방곡곡 어디든지 헬기 타고 날아가서 구해오는 그런 의사 선생님입니다. 아, 지금까지 수술한 환자가 삼천 명이 넘고요. 중증 외상을 입고 사경을 헤매이는 많은 사람들을 이승으로 인도한 진정한 의미의 의사 선생님이 아닐 수 없죠. 그런 의사 선생님이 지난, 지난 며칠 전 한 국회의원의 질타를 정면으로 받게 됩니다. 잘했다고 훈장을 줘도 모자랄 마당에 왜 그런 질타를 받아야 했을까요? 정곰 세상보기 오늘의 주제, 이국종 박사의 수난입니다. 지난 며칠 전 JSA 군사 분계선을 넘어 남한으로 귀순하다가 네 발에, 네 발 이상의 총상을 입고 죽어가는 한 병사가 있었습니다. 미군의 응급처치를 받으며 그가 향한 곳은 이국종 교수가 있는 아주대 병원이었죠. 수시간의 수술 끝에 기적적으로 귀순 병사는 살아났고 현재 회복 중에 있다고 합니다. 아, 국가안보 측면상 굉장히 주목을 끄는 사건이었기 때문에 수술의 경과는 자세하게 브리핑이 되었고 국민의 알 권리는 어느 정도 지켜졌습니다. 문제는 브리핑 후에 벌어졌는데요. 정의당의 한 국회의원이 이국종 박사가 브리핑한 내용을 문제 삼아 북한 병사의 인권이 침해당했다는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이게 뭔 강아지 풀 뜯어먹는 소리입니까? 사람 구해놨더니 네, 어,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사건의 전말은 이렇습니다. 북한 병사의 수술이 끝나고 브리핑이 이어졌습니다. 북한 병사의 상태는 위중했죠. 소총의 특성상 탄이 그냥 순순히 몸을 관통하지 않기 때문에 착탄면보다 사출면이 더 크게 손상이 돼서 어, 북한 장병은 복부, 골반, 가슴부 등 치명상을 많이 입었다고 합니다. 뭐 어떤 건 뭐 어깨로 들어가서 이쪽 겨드랑이 쪽으로 터져나온 것도 있고 등 쪽을 치고 들어가서 골반뼈를 부수면서 배를 치고 나온 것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뭐 정확한 그, 그 부상 내용은 인터넷을 한번 더 참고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네 발이 아니라 더 많이 맞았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치명상을 많이 입었기 때문에 특히 중요 부위인 복부의 경우에 장이 크게 손상돼서 많은 부분을 절제하는 수술을 단행해야 해, 하기도 했답니다. 그리고 남한 사람들의 피 만 이천 씨씨를 수혈하기도 했다고 하네요. 물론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기생충들이 좀 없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없지만 북한에 이제 계시는 분들 같은 경우 먹는 것이나 생활하는 면이 그렇게 위생적이지 못한 부분들이 많다는 이야기를 들어서 뭐 기생하는 기생충들이 많이 발생을 할 수 있다고 하네요. 기생충의 경우에는 장벽을 갉아먹어서 다시 장파열을 유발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환자의 생명을 담보할 수 없는, 보장할 수 없는 상황까지 온다고 하더라고요. 처치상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해요. 이에 따라서 이 박사는 브리핑에 해당 내용을 자세하게 설명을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설명한 것이 문제가 된다는 것이었는데 환자의 개인정보를 본인의 동의 없이 세상에 알려 인권을 침해했다는 내용으로 어, 좀 이렇게 질타를 했던 겁니다.
그게 도대체 왜 문제일지 모르겠습니다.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그게 문제가 될 만한 소지는 그렇게 크게 없어 보입니다. 아니, 물론 이제 환자의 개인정보를 노출시키는 건 문제죠. 근데 우리가 사실상 뭐 북한 병사의 얼굴을 알고 있는 것도 아니고 이름을 알고 있는 것도 아니고 그 사람이 남한에 뭐 인맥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이 사람이 이거를 알려진다고 해서 누군가 저 사람 뭐 이상해라고 지적질을 하거나 문제가 발생할 만한 소지는 없지 않습니까? 북한의 사정이 좋지 않은 것은 뭐 누구나 다 알고 있는 부분이죠. 먹는 것을 통한 영양 상태가 좋, 좋거나 좋지 않거나 하는 것들은 뭐 우리가 의뢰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런 사실에 기초해서 북한 병사가 그런 상태에 있었다라고 브리핑한 게 잘못될 게 있을까요? 그게 그렇게 그 병사의 인권을 심각하게 침해하는지도 사실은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남자 구급대원이 있다고 칩시다. 남자 구급대원이 물에 빠진 여자, 여자 이제 뭐 사고를 당한 사고자를 끌어냈다고 칩시다. 이제 호흡이 없고 맥박이 없어서 심폐소생술을 하고 구강 접촉을 통해서 인공호흡도 하고 해서 어찌됐든 호흡을 돌려놨다고 쳐요. 그런데 이제 사건 기술 과정을 해, 기술, 기술할 거 아니에요. 이제 뭐 이, 뭐 티비 인터뷰에서 어 이렇게 이런 방식을 통해서 사고자를 구조했습니다라고 사건 인터뷰를 했다고 명예훼손으로 고소하는 거예요. 뭐 사고 당한 사람은 얼굴도 아무것도 공개가 안 됐는데 이 사람이 이렇게 인터뷰했다고 어? 이거 뭐 명예훼손 됐다 이런 식으로 고소를 하게 되는 겁니다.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사실상 이국종 교수의 그 어떤 직무 환경들, 어, 지금 일하고 있는 상황들을 보면 거의 집에 못 들어간다라고 해요. 사람 살리겠다고 뭐 감염의 위험을 무릅쓰고 핏물이나 똥물을 뒤집어 쓰고 일하기도 하고요. 사람 하나 살려보겠다고 내 어떤 그런 안위들, 나의 어떤 건강들, 나의 어떤 개인의 삶을 좀 많이 포기하면서 일하고 있는 사람한테 뭐 그렇게까지 얘기하는 건 문제라는 거죠. 이렇게 빡세게 일한 사람들의 인권은 안중에도 없냐는 겁니다. 사람 하나 구해주지 않고 의료, 시, 의료 시스템 자체도 정비도 안 해주면서 어, 이런 식으로 까기만 할 거면 도대체 국회의원들은 뭐 하자고 있는 사람인지 모르겠다는 거죠. 설령 의사의 급여가 일반적인 직군에 비해 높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위험한 일을, 그렇게 험한 일을 자처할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실제로 올해 지금 그쪽 의, 응급의료 외상외과 국가 예산이 사십억이 삭감이 됐는데 그 사십억이 다 인건비랍니다. 인건비를 줄, 줄 수가 없어요. 왜? 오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어찌됐든 사십억이라는 돈을 못 쓴 거예요. 안 쓴 게 아니에요. 못 쓴 겁니다. 못 썼기 때문에 어차피 내년에도 이런 똑같은 상태가 지속될 테니까 사십억을 삭감할게. 이렇게 해서 삭감이 됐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건 뭐, 뭐, 이, 사람이 없어서 안 와서 그런데 돈을 뭐 더 올려주든가 아니면 조건을 좋은 조건을 더 걸든가 그렇게 해서 사람을 들어오라고 해야 되는데 전혀, 전혀 그런 시스템에 대해서 커버할 생각 자체가 없는 거예요. 환자가 에이즈에 걸렸는지, 환자가 무슨 감염병에 걸렸는지, 전염병에 걸렸는지 알지 못한 채로 위험에 노출된 채로 응급처치를 하면서 헬기를 타고 옵니다. 헬기도 사실상 사고가 굉장히 많이 나는 그 이동수단 중에 하나예요. 그런 어떤 죽음을 무릅쓰고 헬리콥터를 타고 왔다 갔다 합니다. 사람 구하려고요. 왜냐면 빨리 현장에 도착해서 그 사람을 구해와야 이 사람을 제때 이제 응급처치를 할 수 있고 살릴 수가 있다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위험을 무릅쓰고 헬기도 타고 뭐 핏물 똥물 뒤집어 써가면서 일을 하는 건데, 그런 것들은 생각 안 하고 엄한 거 가지고 자꾸 태클을 거는 거죠. 아니, 물론 이제 조금 더, 조금 더 한 걸음 물러나서 생각을 해보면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걸고 일을 하긴 합니다. 하지만 여러 가지 상황을 봤을 때 이국종 교수님의 응급의료팀만큼 생사의 경계에서 숭고한 일을 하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예요. 예, 물론 이제 많은 사람들의 편의와 안위를 위해서 뭐 물론 이제 고압선에서 뭐 공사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나라 경제 발전을 위해서 뭐 이렇게 고층 빌딩 뭐 그런 것들 지으시느라고 뭐 이렇게 안전장비 하나 없이 뭐 이렇게 철근을 나르거나 뭐 이런 건설업에 종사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한 사람의 어떤 그 식사를 위해서 배달을 위험한 오토바이에 몸을 싣고 배달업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하지만 이제 직업에 귀천이 없다는 측면에서 보면 모두 다 이제 사람을 살아가기 위해서 이제 일을 하는 중요한 일들을 하고 계신 분들이긴 하지만, 사실상 직접적으로 죽음을, 죽음에 직면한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서 움직이는 사람들만큼 굉장히 좀 뭐라 그러지? 의미 있는 일, 굉장히 좀 힘든 일, 숭고한 일을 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냐는 겁니다. 어, 그런데 이렇게 사람 하나 살리겠다고 빠르게 현장으로 가기 위해서 헬리콥터를 이용해서 현장으로 가게 되면 그 현장에서 주민신고가 들어온답니다. 시끄럽다고요. 어, 사람 살리는 행위가 잠시 몇 사람의 잠시의 불편을 겪는 것보다 못하진 않지 않습니까? 이런 거 가지고 신고하는 국민의식도 그렇고 여러모로 참 글러먹은 어떤 시민의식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근데 이제 이런 이국종 교수님의 이 그 활약은 사실 몇 년 전부터 좀 꾸준하게 들어왔습니다. 제가 일하는 방송계 역시 엉망 개판이긴 하지만 적어도 사람 목숨 때문에 심리적이나 육체적 고통을 겪는 부분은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근데 이제 외래, 그것도 응급의료분과는 정말 심각한 수준이죠. 너무 빡세고 힘들기 때문에 또 뭐 삼 교대 이 교대로 돌아가면서 막 사람들 만나야 되고 밤새는 일도 부지기수고 하다 보니까 뭐 개인의 삶을 포기해야 되는 부분이 너무 많아요. 사람이 없어서 몇 주째 집에도 못 가고 환자를 받는 모습들도 있고, 죽자고 일하면서 여건 좀 개선해달라고 이야기했더니 쇼맨십 한다고 음해하는 세력들이 생긴다고, 이런 하소연들을 꽤나 많이 유튜브에서 접했습니다. 가관입니다. 그분의 말이 백 퍼센트 사실이고 팩트다라고 하면 진짜 이거는 몹쓸 나라인 거예요.
사람 살리는 일이 굉장히 의미 있는 일 아닙니까? 이게 굉장히 숭고한 일입니다. 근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 태클을 걸고 있다면 사실상은 이건 뭐 누구도 보호를 받을 수 없는 거예요. 사실상 이제 이국종 교수가 이제 응대하는 환자의 대부분은 블루칼라 계층이라고 하더라고요. 현장 노동자라는 거예요. 공사장에서 일하다가 사고를 당하신 분들이나 음식점에서 일하다가 화상이나 기타 외상을 입으시는 분들, 목숨 위협 받으면서 이제 험한 곳에서 험지에서 일하시는 그런 분들이죠. 그런 분들께는 정말 영웅 같은 분이에요. 근데 기득권층에는 그렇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외상센터 뭐 이제 좀 응급의료센터나 이런 쪽도 늘려주세요. 이렇게 보강해달라고 하면 돈 안 되는 것들에 뭔 돈을 투자를 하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죠. 보통 돈이 되는 분과가 암센터 뭐 그런 거라는 거죠. 암 걸려서 이렇게 치료받으면 수천만 원씩 기본적으로 내니까. 그런 센터들이나 이렇게 막 보험 쪽이나 이런 쪽이나 막 늘리려고 하지 이런 쪽은 신경도 안 쓴다는 겁니다. 블루칼라 노동자들이 일하는 그런 쪽은 뭐 보장을 받을 수가 없는 겁니다. 이런 식의 어떤 생각을 가진 자본주의 기업주들 때문에 일하는 의사들이 피폐해집니다. 그리고 열악한 환경의 노동자들은 보호받지 못합니다. 노동은 신성한 것이고 사회를 떠받치는 원동력인데 노동자를 고용하여 사용하는 기업주들은 그들 위해 군림할 생각만 하고 있지 함께 상생해 나갈 생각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길을 좀 찾아야 돼요. 그들을 어떤 좀 제도적으로 보호해줄 장치들을 보강해주고 그런 과정에서 모두 다 같이 살아나갈 방향을 찾아야죠. 밑에서 일하는 노동자들, 현장에서 위험을 무릅쓰고 일하는 노동, 노동자들이 없으면 결국 기업도 없는 거 아닙니까? 기업들이 어찌됐든 이런 노동자들의 노동력을 힘을 받아서 발판 삼아서 거대 기업을 움직이고 큰 부를 이제 향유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게 따지면 밑에 있는 사람을 당연히 보호를 해줘야 됩니다. 니들이 가진 돈 다 써서 보호해달라는 거 아니, 아니잖아요. 그죠? 그들이 갖고 있는 모든 돈을 다 쏟아부어가지고 보호해달라 이거 아닙니다. 최소한의 가이드라인 정도만 만들어달라 이건데 그것조차도 제대로 하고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사회적으로 약자를 보호하는 사람들의 업적을 무시하고 압박하면 결국 그게 부메랑이 되어 그들한테 돌아갑니다. 위험을 무릅쓰고 열심히 일을 했을 때 보장받을 방법이 있어 라고 생각을 해야, 보장받을 어떤 장치나 제도적 어떤 시스템들이 있어 라고 생각을 해야 그들이 더 열심히 일을 하고 생산, 생산성도 높이는 겁니다. 근데 그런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하면 이곳에서 일할 사람들이 없고 노동자들은 전부 다 그 노동 일터를 다 떠나가게 됩니다. 결국 그들에게 위험, 위험의 그 부담들이 점점, 점점 더 증가되고 결국 그들이 무너지게 되면 기업도 무너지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들을 이 사람들이 지켜줘야 돼요. 서로 상생해서 찾아가야 됩니다. 이 노동자들 입장에서 노동, 노동자 얘기한다고 또 빨갱이라고 얘기하실 분들이 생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최소한이잖아요. 목숨 좀 보호받자는 거예요. 위험하게 일해도 어찌됐든 이렇게 외상센터에서 응급의료센터에서 내가 다쳤을 때 나를 좀 이렇게 보호해 줄 수 있는, 내 생명을 보-, 지켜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어야 나도 마음 놓고 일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불의의 사고로 인해서 다쳤을 때 그래도 최소한 내가 보장받을 수 있는 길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야 또 열심히 일을 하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오늘 이제 이국종 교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clears throat> 더 많은 이야기들이 있긴 합니다만은 얼마나 오죽 답답했으면 그 기술자, 기술자의 범주에 포함, 포함이 됩니다. 기술자의 범주에 포함이 되는 그분이 언론, 언론에 대놓고 나와서 자기네들 응-, 응급의료센터가 이렇게 열악하다라는 이야기를 사람들에게 이야기해 줌으로써 여건을 어떻게든 나아지게 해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분들 보면 진짜 존경스럽습니다. 정말 잘 되어가기를, 정말 이쪽 의료 분야가 잘 돼서 아, 사람들이 뭐 일하는 사람들이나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나 다 같이 상생할 수 있는 뭐 그런 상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결론입니다. 빨갱이라고 욕하지 마십시오. 자세히 살펴보면, 자세히 살펴보면 세상이 보입니다. 제대로 보입니다. 돈만 쳐다보느라 약자를 살피는 일을 게을리하면 당신들이 쫓던 부가 당신들을 멸망에 이르게 할 겁니다. 여기까지 정곰 세상보기였습니다.